없는 우리의 미래엔 과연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. 그럼 넌 대학교 가고 난 노래 부르겠지. 그럼 여기에서 포기할까 싶은데 아무래도 좀 늦었겠지만 다시 하고 싶어. 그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되지 않았어. 그런데 여기에서 포기하지 않을 거야. 왜냐하면 알 수 없는 우리의 미래엔 과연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. 그럼 너는 여기 대학교 갈 거고 난 노래 부르겠지. 그럼 과연 여기에서 포기할까 싶은데 아무래도 좀 늦었겠지만 다시 하고 싶어. 그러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되지 않았어. 그런데 여기에서 포기하지 않을 거야. 다시 했는데 성공했어. 알 수 없는 우리의 미래엔 과연 어떤 일들이 펼쳐질지. 그럼 넌 대학교 가고 난 노래 부르겠지. 그럼 여기에서 포기할까 싶은데 아무래도 좀 늦었겠지만 다시 하고 싶어. 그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되지 않았어. 그런데 여기에서 내가 포기하지 않고 할 거야. 왜냐하면 다시 했는데 성공했어.